안녕하세요. 이종현TV 이종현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 선물이 너무 빨리 와가지고 리뷰하려고 해요. 뭐냐면요. 궁금하시죠? 예, 뜯어보겠습니다. 사실은 예, 총입니다. 너프건. 예. 와! 사고. NG NG NG. 기다려봐라. 뒤집어서 갑니다. 3, 2, 1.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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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 예, 예, 아이고. 일단, 예, 일단 좀 구성품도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기다려보세요. 예, 개머리판. 메모리판. 탄창 3개. 구성품 진짜 많아. 기다려봐. 이게 뭐냐? 방망이가 들어있는데요. 이거 방망이 아니야? 이거? 기다려봐. 이게 뭔지 좀 볼게. 아! 오우씨. 어우, 어우, 예. 예, 총알 확장하는 거. 놓을 자리가 없어요. 바닥에도 좀 놓을게요. 기다려보세요. 바닥에다 좀 놓게. 그리고 또 엄청 많아요. 등등, 그거. 등등. 예, 이거. 뭐냐, 양막대 있었고요. 스코프랑 장전 손잡이. 스코프 한번 봐볼까? 오, 대박인데? 오, 이게 본체인가봐요. 뜯어보겠습니다. 와, 와, 본체예요, 이게. 여기에 이게 총알 걸리면 빼는 거랑 엄청 멋있죠? 네. 바닥에다 놓고 총알. 잠깐만요. 칼 좀 갖고 오겠습니다.
ASMR. 총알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잠깐만요. 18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서까지. 일단 좀 설명서 좀 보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이 본체에다가 이 개머리판을 끼워줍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앞에다가 이거를 달아줍니다. 이렇게요. 진짜 큰데? 진짜 큰데? <laughs> 진짜 커요. 예, 그 다음에 양각대 있죠? 얘를 달아주라는데요. 아, 밑에 택티컬 레일이 있었네요. 어우, 씨. 씨. 이렇게 해서 끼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대박인데? 대박인데? 와, 대박이에요. 그리고 스코프를 끼워주래요. 스코프. 기다려봐. 아, 잘못 꼈다. 왜헤헤헤헤. 여기다 끼워야 되는데. 일단 이따가 빼겠습니다. 그리고 장전 손잡이를 끼워주래요. 잠깐만. 됐어. 이렇게 됐고, 잠깐 총 놓고 탄창에다가 총알을 끼워주래요. 예, 6발씩. 한 발 있어요. 신기하네. 됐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쏴보도록 할게요. 이따가 만나요. 예, 아까 그거 리뷰했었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 타겟 이거 이거 타겟을 뜯어서 조립하고 쏴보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개봉박.
그리고 이렇게 테이프를 뜯어서 열면 안에 뭐 이상한 게 다 들어있고, 이상한 거 엄청 들어있어요. 예. 이런 거예요. 판때기 있고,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립은 기다려보세요. 박스에 써있네요. 기다려보세요. 여기에 이 막대들 있죠? 이 막대들로 연결해주래요. 긴 거랑 짧은 거랑 짧은 거랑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가 일단 이게 끼우는 걸 거예요. 타닥 아닌가? 뭐지? 잠깐만. 에? 아하. 네, 이렇게. 아, 됐어요. 네, 드디어 찾았습니다. 뜯어서 일단 네 개 이렇게 두고 얘를 끼워주래요. 이거 긴 게 쪽, 짧은 게 쪽, 또 끼워서 또 긴 것도 끼워주시고 또 이거를 또 달아주셔서 이렇게 끼워주시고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끼워주시고 닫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밑에다가 이 다리를 끼우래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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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얼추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얘를 이렇게 끼워주래요. 와하하하.
와, 와, 박살난다. 끼웠고요. 끼워주고, 얘가 끼울 때 그냥 딱 끼워야 돼요. 과감하게. 안 끼워줄 때는 얘를 빼. 그냥 끼우자. 기다려보세요. 아우, 됐어요. 네. 그 다음에 기다려보세요. 그물을 끼워주세요. 그물. 그물. 우와. 얘를 기다려보세요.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단 여기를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나머지 여기 있는 이거를 이렇게 잡아서 차착착, 그다음에 좀 조금 내려서 여기를 이렇게 제로에서 잡아서 기다려봐. 아하. 조립하고 올게요. 예, 다 조립했고 이렇게 고무 끼우고 마지막으로 와! 아! 메인인 과녁을 끼워주래요. 안에다가 이렇게. 그 다음에 키면 기다려보세요. 이렇게 하면 돼요. 기다려보세요. 잠깐만요. 예, 건전지 찾아가지고 지금 넣었거든요. 지금 한번 봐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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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죠. 그럼 한번 내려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를 여기다가 끼워서 치고, 보이죠? 예, 지금 화면이 이쪽을 보고 있어가지고 총 쏘는 거 찍을 건데 그래가지고 예, 화면 바꿔서 올게요. 예, 저기다 과정을 세워놨고요. 여기다 총을 놨습니다. 한번 발사해보겠습니다. 긴장되는 순간. 지금 카메라 보고 있어가지고 장전. 맞췄어요. 아, 못 맞췄어요. 예, 그러면 이종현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안녕.